모든 여성은 마음속 깊은 침묵의 공간 어딘가에 자신을 영원히 바꿔놓은 한 남자의 실루엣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의식적으로나 계획적으로 그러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그 형상은 끝내 사라지지 않는 메아리처럼 그녀 안에 머물러 있을 뿐입니다. 때로는 짧은 사랑이었을 수도 혹은 이루어지지 않은 로맨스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그에 대한 기억이 그녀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모든 남자를 평가하는 기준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월이 흐르고 만나는 얼굴들이 바뀌어도 그 유령 같은 존재는 여전히 그곳에 남아 비교하고 판단하며 한때 그녀를 진정으로 살아있게 만들었던 것이 무엇인지 상기시킵니다. 그는 가장 잘생긴 남자도, 가장 부유한 남자도, 가장 자상한 남자도 아닙니다. 여자의 기억은 선물이나 달콤한 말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에너지와 존재감, 만질 수는 없지만 느낄 수 있는 무언가로 채워집니다. 어떤 남자들은 산들바람처럼 여자의 삶에 들어왔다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러나 어떤 남자들은 아무것도 약속하지 않았음에도 시간이나 거리조차 끌 수 없는 불꽃을 남겨둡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그 남자에게는 있고 다른 남자들에게는 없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속임수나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존재하는 방식이자 삶을 바라보는 태도이며 말하지 않아도 여자에게 매혹과 존경이 섞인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그 남자는 타인의 인정을 구하지 않으며 관심을 구걸하지 않습니다. 그는 사랑 그 자체보다 더 위대한 무언가를 위해 살아갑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잊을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그 이후 그녀가 맺은 모든 관계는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그 기억과의 조용한 비교가 됩니다. 자신을 완성하기 위해 여자가 필요하지 않았지만 그녀를 선택했던 남자, 영원을 약속하지 않았지만 강렬함이 무엇인지 가르쳐준 그 남자와의 비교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장 고통스러운 역설이 있습니다. 여자는 항상 자신을 행복하게 해주는 남자 곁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행복조차 부차적인 것으로 느껴질 만큼 깊은 무언가를 느끼게 해주는 남자에게 머뭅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그 남자가 누구인지, 어떤 자질이 그를 구별짓는지, 그리고 그의 존재가 왜 찰나일지라도 시간이나 새로운 사랑조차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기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자가 그를 떠올릴 때의 목소리가 변하고 시선이 먼 곳을 향하며 영혼이 잠시나마 모든 것이 불타오르던 그 순간으로 돌아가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남자는 같은 실수를 저지릅니다.
그들은 잊을 수 없는 남자가 되기 위해 여자를 자신의 우주 중심에 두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자신의 시간, 관심, 에너지를 모두 바치며 그렇게 하면 그녀의 영원한 사랑을 얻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자를 자신의 집착 대상으로 만드는 순간 더 이상 매력적인 남자가 아니게 된다는 것을 모릅니다. 남자를 잊을 수 없게 만드는 것은 여자에 대한 헌신이 아니라 자신의 목적에 대한 헌신입니다. 이것이 바로 따뜻하게 기억되는 것과 불꽃처럼 기억되는 것의 차이입니다. 사명을 위해 사는 남자는 꾸며낼 수 없는 무언가를 발산합니다. 예술가든 사업가든 의사든 혹은 몽상가든 상관없습니다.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을 때조차 그를 움직이게 하는 힘, 그 강렬함이 중요합니다. 여자는 그를 관찰하며 본능적인 무언가를 느낍니다. 그 흐름의 일부가 되고 싶고 그 에너지의 조각을 갖고 싶다는 욕망을 느낍니다. 그가 그녀를 숭배해서가 아니라 그가 그녀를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자들은 남자의 집착 대상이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남자의 관심을 쟁취하고 싶어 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시선이 허락된 것이 아니라 획득한 상, 어워드이라고 느끼고 싶어 합니다. 남자가 처음부터 여자를 받들어 모시면 모든 신비감은 사라집니다. 도전도 없고 정복도 없습니다. 하지만 남자의 마음이 꿈을 짓느라 바쁘고 그의 영혼이 목표에 사로잡혀 있을 때 그녀는 자신이 소유할 수 없는 것과 경쟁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의 목적과 말이죠. 저는 여자들이 몇 년이 지난 후에도 그런 남자에 대해 이야기할 때 목소리가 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더 낮고 더 은밀한 목소리로 말이죠. 그들은 단순하지만 그리움이 가득한 말들을 합니다. 그 사람은 밥 먹는 것도 잊은 채 몇 시간이고 일하곤 했어. 그러다 마침내 나를 바라볼 때면 마치 세상이 멈추는 것 같았지. 그녀들이 그를 사랑한 건 그가 그녀들의 소유였기 때문이 아니라 결코 그를 완전히 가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완전히 정복하지 못했다는 그 느낌은 마음속에 지울 수 없는 낙인이 됩니다. 자신의 사명에 몰입한 남자는 차갑거나 거리가 먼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의 열정은 전염성이 있습니다. 그는 주변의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에너지를 뿜어냅니다. 여자는 영감을 받고 도전을 느끼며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하지만 동시에 좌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자신이 결코 그의 절대적인 우선순위가 될 수 없음을 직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바로 그 불가능함이 그녀를 감정적으로 영원히 묶어둡니다.
사랑보다 더 큰 불꽃을 가졌던 그 남자에 대한 기억으로 말이죠. 여자는 거의 모든 것을 용서할 수 있지만 평범함, mediocrity, 만은 용서하지 못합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녀는 말하지 않아도 앞으로 나아가는 남자, 건설하는 남자, 방향성이 있는 남자를 찾습니다. 어떻게 되나 보자 라고 말하는 남자가 아니라 내가 해낼 것이다 라고 말하고 실제로 행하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관성으로 살아남는 남자들로 가득 찬 세상에서 확실한 목표를 가진 남자는 예외적인 존재이자 자연스러운 자석이 됩니다. 목표가 회사를 세우는 것이든 책을 쓰는 것이든 자신의 삶을 바꾸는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어디로 가는지 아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눈빛으로 단호하게 걷고 있다는 점입니다. 진화심리학적으로도 이것은 일리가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여성의 생존은 목적이 있는 남자, 즉 공급하고 보호하고 창조할 수 있는 남자를 알아보는 능력에 달려 있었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변했지만 그 본능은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여자가 비전을 가지고 움직이는 남자를 볼 때 그녀의 마음은 분석하지 않고 느낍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 혼돈을 방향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 앞에 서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한 여자가 자신의 파트너가 너무 꿈만 꾼다는 이유로 떠났던 사례가 기억납니다. 그는 아직 성과가 없는 사업을 일으키기 위해 하루 18시간씩 일했습니다. 그녀는 지쳤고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남자를 찾아 떠났습니다. 몇 년 후 그 몽상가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평온하지만 열정이 없는 남자와 결혼한 그녀는 낮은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 그의 돈이 그리운 게 아니에요. 그의 에너지가 그리워. 그와 함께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할 것 같았거든요. 이 말은 여성의 욕망의 본질을 요약합니다. 중요한 것은 성공 그 자체가 아니라 성공을 향한 추동력입니다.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도달한 정상이 아니라 오르는 과정에서의 열정입니다. 여자는 아직 성공하지 못한 남자라 할지라도 그에게서 전력을 다해 싸우는 사람의 빛을 본다면 사랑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 안주하고 방향 없이 삶이 자신을 위해 결정해주기만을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결코 존경심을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잊을 수 없는 남자는 약속하지 않고 증명합니다. 아무리 작은 발걸음이라도 매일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여자가 그 끊임없는 움직임을 목격할 때 그녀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납니다. 존경과 욕망이 섞인 감정입니다. 그의 힘을 보기에 존경하고 그 여정의 일부가 되고 싶기에 욕망합니다. 언젠가 헤어지더라도 그녀는 그의 단호한 눈빛, 미래에 대해 말하던 방식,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기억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혼자 걷더라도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 정확히 아는 남자보다 더 깊은 흔적을 남기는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시간은 남자가 가진 가장 소중한 화폐입니다. 그러나 이를 품위 있게 사용하는 남자는 드뭅니다. 대부분은 생각 없이 시간을 낭비하고 답장을 기다리며 흘려보내고 공허한 대화나 진전 없는 관계에 희석시킵니다. 하지만 시간의 힘을 이해하는 남자는 말하지 않아도 헤아릴 수 없는 가치를 지닌 사람이 됩니다. 여자가 자신의 시간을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것이라고 느낄 때 그녀는 그 시간을 존중하기 시작하고 존중과 함께 욕망이 찾아옵니다. 자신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남자는 누구의 뒤도 쫓지 않습니다. 약속이 지연되면 시계를 보며 몇 시간이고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계속합니다. 그녀가 막판에 취소하더라도 분노하지 않고 단순히 일정을 조정합니다. 오만해서가 아니라 지나간 1분 1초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 평정심, 타인의 변덕에 자신의 리듬을 잃지 않는 능력은 침묵의 힘을 보라주는 것이며 여자들은 말하지 않아도 그것을 알아차립니다. 6개월 동안 외과 의사와 데이트했던 한 여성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그는 당직과 수술, 약속들 사이에서 살았고 그들은 거의 만날 수 없었습니다. 마침내 시간이 맞을 때면 모든 것이 정밀하게 계획되어야 했습니다. 그녀가 늦으면 그는 이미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처음에 그녀는 그것을 싫어했습니다. 그가 너무 엄격하고 융통성이 없다고 불평했죠. 몇 년 후 항상 시간이 넘치는 남자와 결혼한 그녀는 조용히 인정했습니다. 그는 1분 1초가 가치 있다는 걸 느끼게 해줬어요. 지금은 세상 모든 시간을 가지고 있지만 아무런 의미가 없죠. 이것이 바로 여자가 잊지 못하는 것입니다. 시간의 소중함을 가르쳐준 남자. 그는 자신의 시간만 아낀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의 시간을 모두 아끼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남자가 자신의 시간을 신성한 자원처럼 다룰 때 굳이 인생의 목적이 있다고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이고 느껴집니다. 모든 결정, 모든 행동, 모든 경계가 그의 가치를 전달합니다. 자신을 무한정 내어주고 그녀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는 남자는 예측 가능해지고 대체하기 쉬워집니다. 자신의 시간을 지키는 남자는 희소해지며 희소한 것은 언제나 매력적입니다. 이것은 튕기는 척하는 게임이 아니라 인생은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언젠가 그녀가 그를 생각할 때 그의 관심을 얻기 위해 노력해야 했던 그 느낌, 원할 때마다 그를 만날 수 없었던 그 느낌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억 속에서 그의 가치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 가장 갈망하게 되는 것은 쉽게 얻은 것이 아니라 잠시 가졌다가 기다릴 줄 몰라 놓쳐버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남자는 침묵을 두려워합니다. 텅 빈 집, 메시지 없는 오후, 파트너 없는 밤을 견디지 못합니다. 마치 고독이 자신을 삼키는 구렁텅이인 양 한 관계에서 다른 관계로 도망칩니다. 하지만 여자들이 절대 잊지 못하는 남자는 혼자 있는 것을 견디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즐기는 사람입니다. 그의 고독은 형벌이 아니라 성소, sanctuary입니다. 그곳에서 그는 생각하고 창조하고 자신을 재건합니다. 그리고 그 평온함, 그 자급자족의 힘이 그를 자석처럼 만듭니다. 자신과 잘 지내는 남자는 다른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그는 타인의 사랑으로 자신의 공허함을 채우려 하지 않습니다. 끊임없는 오락거리나 일시적인 인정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주말 내내 연락 없이 지내고도 더 충만하고 더 집중되고 더 확신에 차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 안정감은 돈으로 살 수도 배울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침묵의 시간 속에서, 내면의 대화 속에서 살아있음을 느끼기 위해 누구도 필요하지 않다는 확신 속에서 길러집니다. 여자가 그런 남자를 마주치면 내면의 무언가가 바뀝니다. 끌리기도 하지만 동시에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그녀는 남자들이 자신을 찾고 필요로 하고 의존성을 보여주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녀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녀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불안이나 조급함 없는 그 자유로운 선택은 어떤 사랑 고백보다 더 큰 충격을 줍니다. 혼자일 수 없는 사람의 애원보다 필요하지 않은 사람의 선택이 더 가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자들이 그런 남자에 대해 특별한 어조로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는 조용한 사람이었지만 그가 있을 때면 모든 것이 느껴졌어. 그는 말로 공간을 채우지 않고 존재감으로 채웠지. 그가 떠나도 소란스러움이 남는 게 아니라 침묵이 남았어. 그리고 그 침묵은 시간이 지날수록 어떤 목소리보다 더 커졌지. 여성의 마음은 그 느낌을 잊지 못합니다. 짧은 시간일지라도 그녀를 통해 완성되려 하지 않고 자신의 충만함을 나누어 주려 했던 사람과 삶을 공유했던 그 느낌 말입니다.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는 남자는 결국 아무에게나 매달리게 됩니다. 의존적이고 예측 가능하며 작은 남자가 됩니다. 하지만 고독을 사랑하는 남자는 다른 리듬으로 걷습니다. 그녀가 멀어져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버림받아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신의 가치가 관계 하나로 축소되지 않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역설적으로 그는 가장 갈망의 대상이 됩니다. 그의 독립성은 차가움이 아니라 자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유가 사랑과 섞일 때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거부할 수 없는 조합이 됩니다. 상실에 대한 두려움은 많은 남자의 목을 조이는 보이지 않는 사슬입니다. 답장이 오지 않는 첫 메시지부터, 첫 말다툼부터 그들은 양보하고 모든 것을 사과하며 혼자 남지 않기 위해 무엇이든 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행동이 두려움에서 비롯되는 바로 그 순간 그들은 매력을 잃는다는 것입니다. 여자는 사랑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지만 자신을 존중하는 것보다 잃는 것을 더 두려워하는 남자를 결코 존경하지 않습니다. 여자들은 본능적인 정확성으로 그것을 감지합니다. 늑대가 피 냄새를 맡듯 거리에서도 두려움의 냄새를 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이 나타날 때, 남자가 불안감으로 행동할 때 그녀들 안에 무언가가 꺼집니다. 존경은 천천히 죽어가고 욕망은 녹아내립니다. 매력은 복종이 아니라 힘을 먹고 자랍니다. 잃을 가능성 앞에서도 평온함을 유지하는 남자는 말을 초월하는 자기 통제력을 보여줍니다. 이별의 위협 앞에서 애원하거나 논쟁하지 않고 단순히 내가 해야 할 일을 해 라고 답하는 남자를 상상해 보십시오. 차갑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침착하고 무장 해제시키는 확신으로 말합니다. 그녀는 눈물, 약속, 드라마를 예상했지만 대신 균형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균형은 그녀를 당황하게 하고 짜증나게 하며 각인시킵니다. 그를 조종할 수 없다는 것, 그의 가치가 그녀의 승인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한 여성이 남자가 반응하게 하려고 그가 쫓아오게 하려는 의도로 이별을 통보했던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는 쫓아오지 않았습니다. 한 달 후 그녀는 카페에서 전보다 더 멋지고 더 자유롭게 웃고 있는 그를 보았습니다. 그날 깨달았어. 그녀가 말했습니다. 내가 진짜로 그를 잃었다는 걸, 그리고 그게 가장 아팠어. 10년이 지난 후에도 그녀는 여전히 그를 생각했습니다. 함께 했던 일들 때문이 아니라 그가 떠나던 방식 때문이었습니다. 원망 없이, 두려움 없이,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 없이 말이죠. 잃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남자는 결코 자신을 잃지 않는 남자입니다. 떠남을 슬퍼할 수 있고 공허함을 느낄 수 있지만 전진을 멈추지는 않습니다. 그 감정적 강인함, 변화 앞에서의 평정심은 그를 여자의 기억 속에서 거의 신화적인 인물로 만듭니다. 다른 모든 이들이 무너질 때 그는 굳건히 서 있기 때문입니다. 자존심 때문이 아니라 이별로 삶이 끝나지 않는다는 이해 때문입니다. 두려움의 부재는 자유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리고 여자가 그 자유를 목격할 때 그녀는 그가 결코 완전히 자신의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습니다. 가까이 있었고 만졌고 사랑했지만 결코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불가능함, 깨뜨릴 수 없었던 그 한계는 그녀의 가장 큰 집착이 됩니다. 사랑은 잊혀질 수 있지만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에 대한 매혹은 결코 잊혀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자는 관계 안에서 하는 행동 때문이 아니라 관계 밖에서 무엇을 대변하느냐에 따라 잊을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그의 가치가 받는 사랑에 달려있지 않고 세상에 미치는 영향력에 달려있을 때 그의 존재는 다른 무게를 갖게 됩니다. 그는 단지 남자친구나 연인이 아니라 모두가 존경하고 타인이 찾으며 사랑 너머의 흔적을 남기는 남자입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고백하지 않더라도 그런 유형의 남자, 즉 삶 자체가 욕망하는 남자에게 깊은 끌림을 느낍니다. 진정한 가치의 증명은 로맨틱한 제스처가 아니라 세상이 그의 존재에 어떻게 반응하느냐로 측정됩니다. 잊을 수 없는 남자에게는 그를 존경하는 친구들, 그를 필요로 하는 동료들, 그를 기다리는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그의 시간은 탐나는 것입니다. 그의 존재가 무언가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여자가 자신이 그의 우주의 유일한 중심이 아니라는 것, 그를 부르는 사람들과 꿈과 책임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인식이 바뀝니다. 더 이상 그를 쉬운 선택지가 아니라 쟁취해야 할 특권으로 보게 됩니다. 저는 그런 남자와 헤어진 지 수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소셜미디어에서 그를 찾아보는 여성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움 때문이 아니라 호기심 때문입니다. 그가 여전히 빛나고 있는지, 그의 삶이 그 움직임과 에너지를 유지하고 있는지 알고 싶어 합니다. 사람들 틈에 둘러싸여 바쁘고 충만한 그의 사진을 보며 자부심과 공허함이 섞인 감정을 느낍니다. 한때 그의 이야기의 일부였다는 자부심, 그리고 그의 가치가 결코 자신에게 달려있지 않았다는 것을 알기에 느끼는 공허함입니다. 사랑보다 더 큰 무언가를 위해 사는 남자는 부재중일 때조차 존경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전화벨이 울릴 때 그것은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기회이자 약속이며 도전입니다. 그가 떠날 때 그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궤적을 남깁니다. 그리고 그 흔적은 어떤 여자도 지울 수 없는 것입니다. 욕망은 의존이 아니라 감탄 위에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자는 세상 또한 존중하는 남자만을 감탄할 수 있습니다. 목적도, 네트워크도, 외부를 향한 열정도 없는 남자는 왔을 때만큼이나 빨리 희미해집니다. 그의 삶은 그녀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처음에는 그것이 기분 좋게 느껴질 수 있지만 곧 무겁고 숨 막히고 공허해집니다.
반면 자기 가치를 지닌 남자, 여러 방향으로 빛나는 남자는 기억 속에 남습니다. 모든 것을 주었기 때문이 아니라 한 번도 인정을 요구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 자체로 증명했으니까요. 그의 존재만으로도 충분했으니까요. 결국 여자가 그 남자를 생각할 때 기억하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녀를 위해 무엇을 했느냐가 아니라 그녀가 있든 없든 그가 누구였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해서 늦게까지 일하던 사람, 항상 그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고 자신을 살아있게 하는 목적이 있었던 사람. 그리고 그를 떠올릴 때마다 그녀의 마음은 조용한 문장을 반복합니다. 그는 나를 필요로 하지 않았어. 그래서 나는 그를 그토록 원했지. 시간이 흐르면 얼굴은 변하고 몸은 늙어가며 사랑의 형태도 바뀝니다. 하지만 여자의 마음속에는 항상 메아리가 남습니다. 잊을 수 없었던 남자의 존재감입니다. 그는 가장 다정한 사람도 가장 한결같은 사람도 아니었을지 모릅니다. 어쩌면 다투기도 했고 삶이 그들을 갈라놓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논리를 초월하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를 완전하게 만드는 내면의 힘, 타인의 승인에 기대지 않는 차분함, 스스로 빛나는 빛 같은 것 말입니다. 그것이 흔적을 남기는 남자입니다. 누구보다 그녀를 사랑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존엄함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살아가며 많은 남자를 만날 것입니다. 자상한 남자, 로맨틱한 남자, 예측 가능한 남자들. 누군가는 그녀를 웃게 하고 누군가는 울게 하겠지만 모든 것이 끝났을 때 그녀의 머릿속에 남는 건 단 한 사람뿐입니다. 목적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사람, 자신의 가치를 알고 사랑 때문에 그 가치를 협상하지 않았던 사람. 자신의 가치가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음을 알기에 시간이나 애정을 구걸하지 않았던 사람, 자신의 길에 이미 목적지가 있기에 그녀를 쫓지 않았던 사람, 영원을 약속하지 않고도 영원히 기억되게 만든 사람. 그 남자는 강요하지 않고 과시하지 않으며 연기하지 않습니다. 그저 존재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진정성은 그의 유산이 됩니다. 그의 주변 여자들은 그를 잊지 못하고 남자들은 그를 존중하며 시간은 그를 위대하게 만듭니다. 진정한 불멸은 명성이나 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를 잊지 못한 이들의 기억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글을 읽는 당신도 어쩌면 하나의 이름, 하나의 얼굴, 하나의 눈빛을 떠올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삶을 스쳐 지나갔지만 당신 안에 무언가를 바꿔놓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잊을 수 없는 남자의 힘입니다. 남기 위해 머무를 필요는 없습니다.
그의 부재는 그의 존재만큼이나 강력합니다. 그의 그림자는 어둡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이 되지 못한 모습을 비춰줍니다. 그러니 당신이 남자라면 어떤 남자가 될지 선택하십시오. 망각 속에 녹아 없어지는 남자가 될 것인지, 아니면 흔적을 남기는 남자가 될 것인지.